우리 초코 어디 갔노?
유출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
초코야, 어디 갔노? 어이, 니 어제 요 깔개가 요 피나는 거, 형님 깔개가 피나는 거 아나? 이 새끼. 이리 와, 밥 먹으러 가자. 밥 어디 갔노? 응? 발에 밟힌다, 조심해라.
보수 작업 중이고요.
밥 가져가자. 밥, 밥, 밥.
지점의 구미 부근부터는 빗길로 많이 미끄럽습니다.
바꿔올게.
핸들을 양손으로 꼭 쥐고 규정 속도보다 감속 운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 상주영덕 고속도로입니다.
우리 초코 밥 좀. 아이고. 똑바로 하더라. 똑바로 하더라. 오늘, 어이구. 내가 뭐라, 구멍 들어가면 밥 먹고. 이 새끼, 니 어제 내 발에 침 한 방 나왔잖니. 형 아야 하면 되겠나, 안 되겠나? 응? 흘리지 말고. 자. <clears throat> 절로 좀 가서 먹어라. 니 어제 봐라, 형님, 저 깔패가 피나는 거 비나, 이거. 니 새끼, 이게 한마디 형한테 요거 발짓, 손짓 나쁘게 하면 니 두드러 맞는다, 알았어. 하지마, 앞으로. 이거 봐라, 이거. 어디 발톱 세워라, 어디. 세우지 마라. 어? 발톱, 한번 더 발톱 세우면 니는 혼난다, 니는. 츄르 없다, 니 앞으로. 벌칙으로 니 츄르 앞으로 당분간 하루 츄르 감봉이다. 감츄르다, 알겠지? <laughs>